I can't hold you tight. I'll see the Stockholm lights, the Stockholm lights, the Stockholm lights.
아메리칸 트럭 시뮬레이터의 실험 오픈 베타 발표에 이어 다양한 개선과 수정이 이루어지고 새로운 콘텐츠가 추가된 유로트럭 시뮬레이터 2의 1.39 오픈 베타가 출시되었음을 여러분께 전해드리게 되어 기쁩니다. 유로트럭 시뮬레이터 2의 1.39 오픈 베타는 아메리칸 트럭 시뮬레이터처럼 1.39 정식 버전 출시까지 최소 몇 주 정도의 시간이 소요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그럼 유로트럭 시뮬레이터 2 1.39 오픈 베타를 통해 무엇을 만나볼 수 있을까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nchpad 업데이트. 1.39 오픈 베타에 참여한 후 유로트럭 시뮬레이터 2를 실행했을 때 가장 먼저 눈에 띄는 변화는 바로 다시 디자인된 launchpad일 것입니다. Launchpad를 새롭게 디자인한 것은 추후 추가되는 콘텐츠를 새로운 launchpad로 접근하기 위함입니다. 지금까지 보아오던 launchpad와는 상당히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이제 launchpad 상단에 선택한 프로필이 launchpad에 있는 다른 모든 옵션 및 관리자에 영향을 주는데 모드 관리자뿐만 아니라 새로 추가된 게임 옵션에도 적용됩니다. 특히 새로 추가된 게임 옵션을 통해 이제 프로필을 load하지 않고도 게임 옵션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이는 이번 오픈 베타 기간 동안 변경될 가능성이 있는 launchpad의 초기 모습입니다. Low bed low loader 트레일러. 새로운 low bed low loader 트레일러가 유로트럭 시뮬레이터 2를 통해 제공됩니다. 이 트레일러는 High Power Cargo Pack, Heavy Cargo DLC에 등장하는 트레일러를 포함해 처음부터 다시 제작되었으며 운전자가 구매하고 꾸밀 수 있는 옵션을 제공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이전에 소개해드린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칼레 리뉴얼. 프랑스에서 네 번째로 큰 항구이자 이용객이 가장 많은 항구 도시인 칼레를 소개합니다. 칼레에서 해운업은 지역 경제활동의 3분의 1을 차지할 정도입니다. 그리고 많은 분이 알고 계시겠지만 칼레는 유로트럭 시뮬레이터 2 출시와 함께 제공된 기본 도시 중 하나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이전에 소개해드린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일반적인 오류 수정, 사운드 변경. 1.39 버전을 통해 다양한 버그를 수정하고 게임과 사운드를 개선했습니다. 개선된 인테리어 사운드 믹싱과 더불어 새로운 기능이나 콘텐츠를 준비하기 위한 준비 작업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새로 추가된 모든 것들을 즐기십시오. 하지만 이는 정식 버전이 아닌 오픈 베타 버전인 관계로 게임이 불안정하거나 오류, 충돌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오픈 베타에 참여하시려면 스팀의 public beta 항목 중 1.39 버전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1.39 업데이트의 변경사항 대부분은 시각적으로 드러나지는 않지만 이번 업데이트를 기반으로 한 더 많은 콘텐츠를 이른 시일 내에 제공해 드릴 수 있게 되기를 기대합니다.